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야, 체리맛 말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친구 몰카를 해볼 거예요. 그냥 과자에 맛없는 소스들을 섞어서 <laughs> 투하해 볼 거예요.
아, 이거 진짜 홈런볼.
그러면 제작, 이건 저희가 먹을 거고요.
오감자에 소스가 있잖아요.
일단은
그 소스에다가 마요네즈하고 케찹 그리고 이 소스를 섞을 겁니다.
이 두 를 섞을 거예요. 준비 시작! 야, 찢어. 먼저 칼로 자연스럽게
먼저 칼을
아, 밀지 마.
찢어줄게요. 칼이 되게 짧다.
이거 서비는 못 말렸니? 그거 한번 그냥 좀 참고해 본 거예요.
네, 밖이라서 이상한 소리가 들릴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심심해서. 네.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미리 뜯어놓은 거라고 하면 되지.
케찹.
여기에서 소스를 찾아줍시다. 아, 더, 더 찢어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어, 바로 앞에 있.
한 개 빼 그냥 그 한 개만 까잖아.
됐다, 됐다, 됐다.
여기 있거든요?
그 소스를 뜯어줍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소스를 아예 제작할까? 여기 있는 소스를 다 빼내고?
그건 누가 먹어?
아니, 그냥 이 소스. 아니, 우리는 소스 찍어 먹으면 안 돼.
아니, 다 꽉 차 있잖아. 어, 괜찮다, 괜찮다.
어, 냄새 좋은데?
네, 그
우리는 소스가 두 개 들어있으니까 하나, 우리는 멀쩡한 거 먹고 걔는 이상한 거 먹이면 되지.
이거 무슨 양념치킨 소스 같아요.
<laughs> 어, 진짜 맛있겠다.
소스 찍어, 소스 찍어.
아, 네, 저희, 저희는요, 그 누구를 공격할 거냐면, 바로, 네, 태도티비님입니다.
태도티비!
저희의 실친이자 조금,
어, 멍청하고 순진한 아이인데요.
네. 어, 이제, 어, 잠시만요. 이 소스를 조금 덜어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소스 덜어내, 덜어내.
잠시만요.
오감 정리시킨 다음에 이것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제 준비했던 케첩을. 아씨!
<laughs> 네, 뜯고 오겠습니다.
케첩을 괜찮아, 괜찮아, 해.
아! 일단 이 정도 됐고, 이제.
그리고 오감자 하나로
아! 오!
어, 깜짝이야.
저, 저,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고추장.
어, 추.
이제 마요네즈!
마요네즈.
어, 꽤, 꽤, 꽤 괜찮지 않아?
어, 이거. 어, 어, 그렇네요. 마요네즈 조금, 아주 조금.
꽤, 꽤 괜찮죠?
왜 이게 또 있는 거지? 두 개.
어, 원래 소스가 두 개 들어있어요. 아, 추워!
아, 쏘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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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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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워, 치워, 아, 치워, 씨. 어, 먹어봐. 먹어.
마요네즈는 조금만 넣어. 됐어, 됐어.
어!
색깔의 차이가 나니까.
그러면 케첩 더 넣어, 더 넣어, 케첩 더 넣어.
네. 어, 좋은데요? 오케이, 어, 너봐.
야, 케첩 더 넣어, 케첩 더 넣어.
좋은데요?
뚱씨.
<laughs> 눈부시.
어, 됐다, 됐다. 더 섞어.
저희는 이 평범한 소스를 찍어 먹을 거고요. 네, 태도티비님은 이 악마의 소스를 찍어 먹을 거예요.
좀.
어, 한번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싫어, 싫어, 싫어.
과연 맛을?
그래, 그래.
더럽다.
먹어보자.
하나, 둘, 셋!
먹어줘야 돼.
어떠십니까?
맛있는데?
어.
맛있다고?
맛있다고?
야, 마요네즈 존나 마요네즈 존나.
아니, 아니야.
마요네즈 더 넣어.
제 미각이 이상한 걸 수도 있어. 야, 야.
어, 나, 내가 이걸 찍어 먹어볼게.
어쩌죠?
먹어봐.
맛있대? 맛있대요.
응?
맛있지?
맛있어?
맛있는데?
헐.
띠라란!
야, 더, 더 넣어. 야, 이게 십오 분이 넘으면 유튜브에 안 올라가.
알아, 알아. 아, 근데 지금 너무 맛있어가지고 케찹을 더 넣어.
아니, 아니, 케찹을 더 넣어, 케찹을. 짜게?
분리가동이라고 여기다 하고 일단 끊어봐.
일단은, 어,
근데 지금 의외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덜어오고 있습니다. 마요네즈를 팍팍 넣을 거예요. 네.
응?
마요네즈를, 아, 손 시려. 얼 것 같아, 손이.
난 이미 얼었어. 안 보여, 너 때문에.
아이씨, 안 나오네.
내가 할까?
야, 약간 맛있는데? 어, 진짜 맛있어. 조금만 더 넣어. 아주 조금. 지금 너무 추워요.
그러니까요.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손이.
아.
예상외로 너무 맛있어요.
아!
과자도 맛있어요.
뭐하냐.
이시무룩.
<laughs>
너무 맛있어서 시무룩.
나 너무 맛있어서 시무룩.
아, 진짜 더러운 색깔이다.
아, 케첩, 조금만 넣어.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충순아, 충순아, 가방 내려놔.
됐어.
그게 찌끔이냐?
음, 과자 맛있어.
오. 아, 소스 누가 보면 이상할 것 같은데. 이제 완전히 섞어야 돼, 완전히.
어쩌지?
야, 여기에 더 덜어. 아, 근데 우리가 먹.
어, 근데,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맛있잖아.
근데 양을 조금 버려야 될 것 같아.
그런가?
이게 너무 소스가 넘쳐나고 색깔이 지금 너무 이상하거든?
먹으실라우?
아니야, 얘 원래 소스를 모르잖아.
맛, 맛은? 아! 양을 모르잖아, 양.
아무리 그래도 소스의 양은 알지.
맛있어, 맛있어?
어때?
잠시만요. 네, 이걸 그 마트에 파는 사백 원짜리 미니 케찹입니다.
네, 존나 귀여워요.
귀엽죠? <laughs>
너무 육십오 그램인가?
종기.
육십오 그램. 야, 여기 소스 흘렸다.
괜찮아. <laughs>
야!
아, 야, 그렇게 막 버리면 어떡해.
근데 지금 친구 한 명이, 친구 한 명이 지금
개미, 개미, 개미. 둥이야, 빨리 갔다 와, 둥이야!
아, 야, 이름을 말해버리면 어떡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둥이, 둥이, 둥이야, 빨리 갔다 와!
친구 한 명이 지금 슈퍼 갔다 왔어요. 슈퍼를 갔는데, 근데 이거 홈런볼인데요.
네, 좀 이따 올 거예요.
오는 동안 입가심 좀 하게 홈런볼을 뜯어서 먹을게요.
찍고 있냐?
응.
죄송해요. 저희들 말투가 너무 불량스럽게 나오죠. <laughs>
음.
친구가 겨자를 사왔어요.
<laughs>
연겨자. 이제 다시 소스를.
아, 이건 저희가 먹도록 하고 홈런볼을 아까우니까.
아, 칼, 칼, 칼. 아, 손 뜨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뜯는 거 있어. 아, 손이 얼어서 안 뜯을 거.
겨자를?
야야, 저을 거 하나 준비해.
저.
야야, 소스, 야, 야, 쓰레기통 다 쓰레기였다, 너, 뚱이야.
야, 일단 한 개 먹었. 아니야, 저기 니거 저기 있구나.
쓰레기 다 갖다 넣어.
뭐가? 저기 저기 니거 홈런볼. 이거? 아, 그럼 그건 아니 거.
<laughs> 아, 야야, 건들지 마!
아니.
마요네즈 대신 겨자를?
이거 뭐야? 그건 얘네 거.
그리고
응, 공부.
이거 먹는 거야.
케찹을 색깔에 비슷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케찹을
응.
아, 진짜 맛없겠다. 추워요.
겨자보다 훨씬 더 많이 투하합니다.
이거 그리고 이제 섞어줍시다. 자, 마요네즈, 마요네즈, 마요네즈.
그리고 이제 줘봐!
마요네즈 이거야? 응.
일단 섞어보고 색깔, 색깔, 색깔.
오!
오!
아, 진짜 진짜 대박. 그냥 막 그냥 겨자가 하나 두 개 먹어.
대박이죠? 수고했단다.
야, 겨자가 안 없어지는데?
<laughs>
이거 마요네즈 좀 해봐.
어. 뭐하냐? 너 자꾸 떨어뜨리지 말라고.
줘봐, 내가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
죄송해요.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있어.
섞어 오겠습니다.
아, 냄새야.
<laughs>
근데 겨자가 매운 거야? 쓴 거야?
매, 매운 거 같...
매, 맵기도 하고 습, 습기도 하고 속이 약간 시려.
이건 돼, 이 정도 됐어, 이거.
먹을 사람? 아, 나 안 먹어.
아, 안 먹어.
야, 이거 마요네즈.
아, 마요네즈 매너 색깔 거울 맞췄는데.
아니 아니야, 이 정도면 됐어. 이게 그냥 무슨 뭐 안에 들어있는 무슨 깨 그런 거 하라고 속이면 돼.
맞아, 걘 잘 속아.
<laughs>
이건 남 약간 느끼함을.
이제 저희가 티가 안 나게 쓰레기를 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지시켜.
지금 태도티비한테 전화 걸고 있어요.
태도티비가 전화를 안 받아요.
아, 빨리 통화를 안 돼!
<laughs>
해볼 거야?
지금 태도티비께 마지막,
아니 우리가 아예 그럼 우리가 걔네 집을 가야 돼. 이거 들고.
마지막 전화를 할 건데요.
네.
보시면 저희가 테이블도 이렇게 깨끗이 치웠어요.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너무 추워요.
악마의 소스. 헐. 알고 보니까 친구가 태도티비께 전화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 전화해가지고.
마지막 거.
지금 태도티비님이 전화를 안 받으셔서 집에 가야 하는 상황이에요. 태도티비 집에 쳐들어갈 거예요. 왜 전화 안 받았는지 이유 알고 아 진짜 때려버리고 싶거든요. 추워 죽겠는데 얼, 벌벌 떨면서 저희가 소스를 친히 만들었는데 저희를 거절하고. 어, 태도티비랑 겨우 전화 연결이 돼서 이제 이 장소로 오기로 하고 지금 오고 있다고 했어요.
지금 오고 있다는. 근데 왜 계속 아래를 찍어? 그럼
안녕하세요. 땡벌. 태도티비가 도착을 했어요. 자, 이제 먹어야죠.
아, 맛있.
야, 우리는 이미 하나씩 다 먹었어. 너도 이제 먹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바비큐 맛소스야.
맞아.
먹어.
<coughs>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프게.
<laughs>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이 어때?
맛없었습니까?
케첩에다가 뭐 섞은 것 같은데?
우와!
아닌데요?
아니야, 뭔 소리야?
맞아, 한 개 더 먹으실래요?
여기다가 너무 안 매워가지고.
케첩에다 마요, 마요네즈 섞은 것 같은데? 아닌데요?
아니야.
바베큐 소스야 이거. 안 매워 매워? 자, 잠깐 잠깐만. 나 좀 볼게. 매워.
바비큐 소스인데?
음. 이거 보면은 소스 있는지 없는지 다 나와 있는데.
소스 있는 거야.
아, 있네.
야, 우리가 소스를 만들었겠냐?
자, 이상한 소리.
아!
야, 진짜 이거
야,
아, 진짜 우리 소스라고.
소스라고.
야, 이거 먹어봐.
봐봐. 봐.
봐봐, 지금 먹자, 빨리.
와,
와사비 맛이다 지금 나 와사비.
아니야, 와, 진짜.
아, 먹어봐.
아, 먹으라고.
야, 가, 너 가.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안녕.
아니, 맞다. 네 먹은 값 내놔야지. 오천 원.
사실은
아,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야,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뭔지 밝히는 거야. 하나, 둘, 셋, 몰카!
하나, 둘.
성공!
여기다가 우리가 겨, 겨자, 케첩 섞었어.
마요네즈 겨자 케첩. 야, 우리 처음에 케첩하고 마요네즈 섞였는데.
내 몰카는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와, 몰카는 성공적으로 끝냈으니까 이- 이제 진짜 소스를 가지고 진짜 과자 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자 사가지고.
안녕!